네, 안녕하세요. 국어영역 강사 전재림입니다. 자, 칠판에 있는 요 한 문장, 바로 제 강의 모토입니다. 그러니까 강의 방식과 커리큘럼 모두에 있어서 저는 가장 심플함을 추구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다시 말해 응당해야 할 것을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방법으로 하는 것이 바로 공부다. 그것이 바로 효율적인 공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글을 읽는 방식 혹은 문학작품을 읽는 방식조차도 시험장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실전적이고 직관적인 방식으로 아이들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 1년 커리큘럼도 아주 심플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6월까지의 그러니까 상반기 과정은 기출분석의 모든 것을 할애하는 과정입니다. 기출분석이라 하면 우리 10개년 정도, 최소 10개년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거든요. 최소 10개년 정도의 기출 문제들을 바탕으로 이 시험의 성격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시험에 맞는 공부 방법을 채택해서 시험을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 바로 상반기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갈고 닦은 독해력으로 바로 9월 평가원까지 기출이 이미 많이 되어 있는 친구들이니까 그 기출을 바탕으로 뭐 새로운 컨텐츠들을 활용해서 고난도 독서 제재, 고난도 문학 제재들을 활용해서 나머지 9월까지의 문제풀이, 고난도 문제풀이 기간이 되고요. 9월 이후에 마지막은 파이널 모의고사 기간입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정말로 실전에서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체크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년 커리큘럼도 상당히 심플하게 구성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수험생이었으니까 저도 수능을 보고 대학을 먼저 간 선배로서 시험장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게 가장 효율적인 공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늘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소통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질답 시간에도 학생들과 굉장히 학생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오히려 제가 질문을 던지고 답을 받는 식으로 생각을 많이 유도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수업 방식 자체가. 그래서 우리 1년 동안 하이퍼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는 강사, 지금까지 국어영역 강사 전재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